일단 소재감부터 얘기 드리면 알루미늄으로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짭! 갑니다. 와, 더 빨라. <laughs> 제가 타오바오를 보다가 신기한 걸 하나 찾았는데요. 박스부터 벌써 신기하죠? 뭐 만원, 이만원 하는 알리 에어팟 맥스와는 차원이 다른 진짜 일 대일 비율로 똑같이 만든 차이팟 맥스를 가져왔어요. 어떤 게 진짜인지 느껴지시나요? 박스 누러 띵띵한 거 보니까 이게 짝퉁 같죠? 땡! <laughs> 아닙니다. 요 하얀색 박스가 짝퉁이고요. 이게 애플 정품입니다. 심지어 이 어, 애플 특유의 양각, 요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만든 것도 똑같이 따라 만들었어요. 끌고 보면 오돌도돌한 게 느껴지죠? 그리고 상단을 보면 에어팟 맥스, 맥스, 에어팟이 사라진 그냥 맥스라는 모델이고요. 뭐 뒷면도 거의 똑같이 만들어져 있어요. 뭐 옆면에 로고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뭐 상당히 신경 쓴 게 눈에 띕니다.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볼까요? 숑! 오... 저는 이미 한번 봤어요. 근데 진짜 두 번째 놀랍니다. <laughs> 와, 진짜 똑같죠? 아, 보세요. 뭐 이런 거. 와, 품질, 퀄리티 진짜 장난 아니죠? 진짜 잘 만들었다. 네, 진짜라서 그래요. <laughs> 짝퉁은 여기 있고요. 원래 여기 있어야 되겠죠? <laughs> 네. 몰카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 얘가 어, 차이팟이고요. 얘도 진짜 잘 만들었어요. 실제로 보면 한 백 퍼센트가 정품이라고 치면 한 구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이따 자세히 보기로 하고, 어, 구성품부터 보면 에어팟 맥스에서는 주지 않는 씨투 라이트닝도 주고요. 그리고 설명서도 있습니다. 뭐 스티커는 없지만 약간 좀 불편한, 딱 중앙이 아닌 살짝 옆으로 빗나간 맥스라는 어, 설명서가 있고요. 내부에도 진짜 신기한 건 한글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문법도 하나 틀리지도 않았어요. 팝하고 돌린 것 같습니다. 다 각각 기능이 정확하게 어, 에어팟 맥스처럼 된다고 해요. 이 부분도 좀 이따가 제가 자세히 어, 보기로 하고요. 일단 본품부터 봅시다. 하, 얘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일단 케이스를 착용했을 때 모습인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색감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네, 이 부분이 가장 별로인 것 같아요. 정품은 조금 더 스그 느낌이죠. 네, 진짜 그레이 느낌이 좀 더 강하고요. 얘는 블랙에 가깝습니다. 밴드 부분도 보면 어, 정품은 조금 더 광도 나고 조금 더 얇고, 이 짝퉁은 조금 더 두껍고 어, 불에 그슬린 느낌, 더 무광에 가까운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놀라운 점은 이 메쉬까지도 거의 똑같이 만들었다는 건데요. 정품은 좀 더 텐션이 강하긴 해요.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지탱해보면 무게 분산이 잘 안 될 것 같다, 뭐 착용감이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럼 케이스도 한번 벗겨보죠. 요게 정품, 요게 짭이고요. 저도 한 번씩 헷갈릴 정도로 유사합니다. 일단 소재감부터 얘기 드리면 알루미늄으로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얘도 색감이 조금 다르죠. 얘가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어... 광택감 하며 뭐 이렇게 소재감 하며 진짜 유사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진짜 놀라운 점은 이 버튼의 위치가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마이크의 위치, 충전기의 위치 거의 똑같아요. 버튼 퀄리티는 조금 떨어져요. 한번 눌러보면 소리가 다릅니다. 정품 이렇게 쫀쫀한 소리가 나죠. 반면 짝퉁, <laughs> 네, 이 전형적인 싸구려 스위치 느낌이고요. 뭐 얘도 똑같아요. 그리고 용두도 한번 돌려볼게요. 부드럽죠? 뭐 근데 그런 부분은 용납이 됩니다. 일단 가격은 얘가 칠십육만 원이고 얘가 십일만 원이거든요. <laughs> 물론 뭐 성능에서 차이가 많이 나겠지만 일단 외관에서는 뭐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으니까 뭐 만족을 해요, 외관은. 그리고 쿠션도 한번 보죠. 이게 분리가 되는지부터 궁금하시죠? 분리가 됩니다. <laughs> 돼요. 안 될 리가 없죠. 완전 똑같이 만들었다니까요. 이렇게 분리가 다 되고요. 내부 색감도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고 이 내부의 드라이버도 거의 똑같습니다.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 마이크가 없죠. 이 어댑티브 음질을 위해서 내부 마이크가 있는데 얘는 내부 마이크는 없어요. 그 기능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쿠션 또 자세히 보면 쿠션은 좀 달라요. 정품은 공기 반, 솜 반 요런 느낌이고 이 짝퉁은 메모리 폼만 가득 채워져 있는 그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cushioning이 좀 달라요. 확실히 좀 눌리는 감이 다르죠. 그리고 소재도 뭔가 얘가 조금 더 맨들맨들한 느낌, 얘는 좀 거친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단가에서 좀 낮춘 게 느껴지고요. 요 메쉬 부분도 보면 거의 유사한데 글씨가 조금 달라요. 이 정품이 좀 제대로 쓴 글씨, 얘는 글씨가 있긴 하지만 어, 흐릿한 짝퉁 느낌이 나는 어, 중국의 냄새가 나는 그런 글씨체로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이런 마감들도 보면 본드 부분이 눈에 보여요. 이 접착제가 어, 잘못 이렇게 쿵 누르면 뜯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신기한 건 호환은 됩니다. 여기 잘 들어가요. 잘 맞죠? 네, 서로 이렇게 호환이 된다는 거. 심지어 이 센서 위치도 똑같기 때문에 뭐 얘가 고장나면 이쪽에 옮겨서 써도 될 정도로 문제가 없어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요거 가격 정품으로 가면 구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사서 요거 떼서 붙여 쓰는 것도 <laughs> 아 물론 좀 안 좋긴 해요. <laughs> 그런 방법도 된다는 거, 그 정도로 똑같이 만들었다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힌지 부분도 한번 보죠. 일단 정품부터 보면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요 힌지 부분, 요게 또 핵심이거든요. 외부음도 잘 차단되게끔 어, 어느 정도 텐션은 있으면서 너무 강한 텐션도 아니라서 어, 귀가 편안하게끔, 그리고 얼굴형에 맞게끔 어, 조절되는 그런 힌지라고 보시면 돼요. 반면 짝퉁 telescopic arm 잘 됩니다. 조금 더 빡빡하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스무스하게 단계 조절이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에서 딱 멈춰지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힌지 부분, 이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각도부터가 차이가 나고요. 요 관절부 하나가 없어요. 그래서 내부에서 살짝살짝 움직이긴 하는데 아마 착용을 하면 머리가 좀 아플 것 같네요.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아주 퀄리티는 괜찮게 만든 거죠. 역시 대륙의 힘이다. 뭐 대륙의 힘이라고 해야 될까? 대륙의 범죄다. 무게도 한번 측정해보죠. 무게까지도 묵직하니 거의 똑같이 만들어진 것 같거든요. 일단 정품 무게 드럽게 무거운 삼백팔십육 그램이고요. 어, 짝퉁 더 무거운 사백 그램입니다. 이거 사람이 쓸 수 있는 무게가 아니긴 해요. 둘 다. 이런 점까지 굳이 따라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하지만 따라했습니다. 착용도 한번 해볼까요? 사실 착용을 하면 뭔지 못 맞추실걸요. 제가 한번 섞어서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맞춰보시기 바래요. 다들 맞추셨나요? 색깔 보고 좀 티가 났을 것 같긴 한데 사실 밖에서 보면 거의 못 맞추실 겁니다. 뭐 친구가 쓰고 나왔다, 애초에 뭐 의심부터 잘 안 하겠지만 그냥 얼핏 보면 진짜 같아요. 근데 착용을 했을 때 착용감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단 무게도 조금 더 무거워서 조금 더 힘든 느낌이 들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힌지 부분이 얘가 힘이 좋잖아요. 어, 더 압박감이 듭니다. 심지어 이 쿠션 부분도 정품의 공기 반, 솜반 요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더 덥고 더 무겁고 더 묵직하고 더 압박감이 듭니다. 한마디로 별로죠. 그래서 외관만 보면 구십 점이라고 했지만 어, 착용감은 백 점 만점에 한 육십 점? 한 오십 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기술력은 제대로 녹이지 못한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기능적인 걸 볼 건데요. 우선 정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품의 위험이랄까? 네, 바로 이렇게 싹 빼면 인식이 되죠. 살짝 늦는데 이제 짭! 갑니다. 와, 더 빨라. <laughs> 이게 해킹을 한 것 같아요. 한번 연결을 또 해봅시다. 여기 버튼을 누르라고 하네요, 얘는. 네, 소프트웨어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기능적인 거. 일단 요거는 좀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 일단 다 되기는 됩니다. 뭐 머리 감지 요거 되나? 이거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켜지긴 해요. 개인 공간 음향도 되고 심지어 모델 번호도 있고 일 년 번호도 있어요. 보증은 만료됐다고 뜨네요. 다행히. 버튼 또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이즈 캔슬링 요 버튼 주변음 허용으로 넘어가죠. 속도가 조금 늦는 것 같긴 한데 어, 잘 되네. 그리고 노래를 들을 때 뭐 다음 곡, 이전 곡 이런 것도 되는지 한번 보죠. 용두 볼륨 조절 되고요. 정지, 플레이, 다음 곡, 이전 곡, 길게 눌러서 시리. 아, 다 된다. 그리고 아까 센서가 있었거든요. 센서도 되는지 한번 보죠. 일단 착용을 해서 오, 일단 착용 감지가 되었어요. 벗었을 때 되고, 썼을 때 되고, <laughs> 벗었을 때 되고, 와, 다 되죠. 어, 기능적으로 다 됩니다. 진짜. 아, 짱깨 새끼. 그리고 노캔 또 되는지 궁금하시죠? 노캔도 한번 들어볼게요. 노래 꺼놓고 노캔. 이게 주변음 듣기인가? 어. 아, 아, 아. 아, 아. 어, 들립니다. 다시. 노이즈 캔슬링. 와. 지금 조명이랑 피씨에 소음이 있거든요. 우웅하는 소음. 그걸 어느 정도 가려줍니다. 작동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힌지에서 소리가 좀 나네. <laughs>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뭔가 찌걱찌걱거리는 소리가 좀 나네요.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게 차이팟 맥스입니다. 통화 품질 차이가 많이 나죠? 꽤 먹먹하게 들릴 겁니다. 정품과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딱 요 정도 품질이라고 보면 돼요, 전체적으로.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건 에어팟 맥스의 통화 품질이고요. 마이크 성능이 어떤지 비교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비교해 보시죠. 공간 음향도 되나? 지금 공간 음향도 켜져 있잖아요. 한번 노래를 들으면서 머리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응, 안 돼. 이제 점수를 또 매겨야 되니까 점수를 한번 매겨보죠. 일단 뭐 버튼의 자잘부리한 성능들 거의 구십 점은 되는 것 같아요. 한 구십오 점, 백 점에 가깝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안 좋은 부분은 노이즈 cancelling과 외부음 듣기가 안 좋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점수를 매기자면 백 점 만점 기준으로 한 오십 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음역대를 잘 커팅해 주는 게 핵심인데 저음역대도 살짝 들어오는 거 보면 백 점 만점에 한 삼십 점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외부음 듣기 마이크는 백 점 만점에 이십 점. 얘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백 점에 한 이십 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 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음질도 한번 들어봐야죠. 솔직히 뭐 노캔이야 되든 안 되든 뭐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뭐 안 되면 아 그런가 보다, 뭐 넣어줬기만 해도 괜찮네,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는데 음질은 이거 구리면 못 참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부분을 주의 깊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손실 음원으로 한번 켜볼게요. 일단 저음 들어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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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적 나왔죠. 가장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은 저음이 잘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어, 정확하진 않은 것 같고요. 어, 저음도 약간 뭉개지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잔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원래 좋은 오디오일수록 소리가 딱 정확하게 들려주고 뒤에 음이 남지 않습니다. 드라이버가 이렇게 진동을 내고 다음 음을 위해서 정확하게 소리를 딱 끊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얘는 그 잔음이 남아요. 그래서 뭔가 소리가 울리는 느낌? 마치 노래방에 온 것 같이 <laughs> 에코를 켜놓은 것처럼 살짝 그 거북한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쓰레기죠. <laughs> 사실 쓰레기에 가까운데 또 귀라는 게 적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뭐 들을만한가? 뭐 이런 느낌이 어, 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정확하게 말하면 한 오만 원대 이하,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하는 헤드폰이랑 비슷한 음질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중간에 놓고 종합해보죠. 자, 일단 요 녀석 어떤 분이 사면 좋을까? 안 사는 게 좋죠. 짝퉁을 사는 것도 범죄고 파는 것도 범죄예요. 엄연한 애플의 이런 디자인, 뭐 저작권, 기술, 뭐 심지어 칩셋까지 해킹했으니까 더더욱 범죄겠죠. 뭐 이런 나쁜 물건은 사면 안 된다고 보는데요. 어, 그래도 굳이 뭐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음악 감상 안 하겠다, 어, 그냥 뭐 음악 중요하지 않다, 그냥 들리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무거운 그 애플의 감성, 에어팟의 안 좋은 점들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물론 뭐 좋은 감성도 담겨 있네요. 디자인이 예쁜 거 그런 거는 제대로 담아냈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지만 무게가 무겁다거나 뭐 아니면 착용감이 그렇게 유쾌하지 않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잘 녹아 있으니까 그런 감성을 느끼실 분들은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에어팟 맥스가 내한테 맞을까? <laughs> 한번 버텨볼까? 이 무게 버틸 수 있을까? 예를 들면 풀스윙으로 한 대 맞고 난 뒤에 이렇게 맞으면 안 아프잖아요. <laughs> 그것처럼 이 풀스윙으로 한 대 맞으면 얘가 좀 가볍고 어, 착용감 좋고 어, 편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단련용으로 한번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이런 감성 느끼실 분들 있잖아요. 막 이제 후드 위에 이렇게 쓰는 거, 어, 이렇게 쓰고 막, 막 이렇게 다니고 케이스 착용하고 막 이런 거 꼴 보기 싫다, 그냥 나는 막 쓰고 싶다, 이런 분들이 사기에도 뭐 패션 아이템으로 나쁘지 않겠죠. 음향기기가 아닌 어, 패션 아이템으로 짝퉁을 사듯이 사면 뭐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워낙 외형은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딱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 똥봐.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십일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구독자 이벤트?